승인율 높은 대부업체 10곳을 비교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경제입니다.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한데 한도가 모자라서 고민이 있으신 적 있으신가요? 정말 급할 때 어쩔 수 없이 대부업체에서 돈을 구해야 한다면 여러 군데를 알아봐도 거절당하거나 알아보다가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래서 오늘의 경제에서는 금융감독원이 선정한 서민금융 우수 대부업체를 기반으로 대부업 대출이 잘 되는 10개의 대부업체를 소개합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제부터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으며 보다 자세한 안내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리드코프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 만 60세 이하, 대출한도 100만원에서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최대 5년, 상환방법 만기일시 상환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태강대부 대출 대상 직장인, 사업자, 여성, 주부, 전문직, 공무원, 사회초년생 등. 대출한도 100만원에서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3년 또는 5년, 상환방법 만기일시 상환, 슬라이드 상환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밀리언캐쉬대부 대출 대상 주부, 직장인, 사업자, 대출한도 최대 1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상환방법 자유상환, 원리금균 등 상환. 앞으로 파이낸셜 대부러시앤캐시 모바일 대출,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, 대출한도 최대 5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12개월에서 60개월, 상환방법 만기일시 상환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미래크레디트 대부 대출 대상 개인회생, 신용회복 진행 중이거나 파산면책을 받은 신규 고객, 대출한도 최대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최대 5년, 상환방법 자유상환 방식, 중도 상환 수수료 최대 2%. NR캐피탈 대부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 직장인, 사업자, 주부, 프리랜서, 대출한도 최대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최대 5년, 상환방법 만기일시 상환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바로크레디트 대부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 소득이 있는 고객, 대출한도 최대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최대 5년, 상환방법 원리금균 등 분할 상환, 원금 자유상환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MSI 대부 대출 대상 직장인, 개인사업자, 공무원, 주부 등. 대출한도 최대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12개월에서 60개월, 상환방법 자유상환, 원리금균 등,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. 골든캐피탈 대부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인 자, 대출한도 최대 3천만원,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, 대출기간 최대 60개월, 상환방법 원리금균 등, 원금 자유상환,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.
엘하비스트 대부. 대출 대상 만 20세 이상 직장인, 청년, 자영업자. 대출 한도 최대 500만원. 대출금리 최고 연 20% 이내. 대출기간 2년에서 5년. 상환 방법 자유상환 방식, 중도 상환 수수료 면제. 이러한 대부업체는 신용도가 낮거나 금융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자금 지원을 제공하며 각 업체는 안전하고 투명한 대출 프로세스를 제공합니다. 다만 대출 시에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대출 상품과 조건을 신중히 검토하고 책임있게 상환할 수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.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보다 자세한 내용과 대부업체 바로가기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